당신 옆에 있는 사람이 사이코패스일지도 모릅니다. 사이코패스는 감정을 느끼는 뇌의 영역, 특히 공감 능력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지능은 평균 이상인 경우가 많고 겉으로는 매우 정상적이거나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하죠. 말도 잘하고 자신감 있어 보이며 타인을 끌어당기는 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면은 차갑고 계산적입니다. 죄책감 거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단지 목적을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대표적인 심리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충동적이고 거짓말을 태연히 하며 감정 조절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타인을 조종하려는 성향도 강합니다. 이런 특징이 반복된다면 조심해야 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모든 사이코패스가 범죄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의 판단 기준은 이득이 되는가입니다. 감정은 그들에게 단순한 계산 요소일 뿐입니다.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사이코패스는 생각보다 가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심리 콘텐츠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